휴대폰으로 아름다운 풍경 사진을 잘 찍는 법. 1. 위치 선택. 풍경 사진을 찍기 위해 가장 먼저 어떤 위치를 선택할지 고민해 보세요. 해변, 산, 호수, 도시 등 다양한 풍경이 있으니 관심 있는 장소를 찾아보세요. 2. 빛과 그림자 활용. 풍경 사진에서 빛과 그림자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출, 일몰 시간대에 찍으면 빛의 조건이 좋아집니다. 3. 프레이밍과 구도. 주 대상을 중심으로 framing하세요. 황금 분할 구도를 활용하여 주 대상을 배치해보세요. 4. 휴대폰 카메라 세팅 설정. 자동 대신 수동으로 촬영 환경에 적절한 조리개 값과 셔터 속도를 선택하세요. 삼각대나 가용한 주변 고정 수단을 사용하여 항상 흔들림 없는 사진을 찍어보세요. 5. 창의적인 시각. 풍경 사진은 단순히 풍경을 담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만의 시각과 감성을 담아 공간감 있는 창의적인 풍경 사진을 만들어 보세요. 아름다운 풍경으로 사진에 담으면 행복한 추억 여행이 매일매일 펼쳐질 겁니다.